안녕하세요, 늘입니다. 제가 오늘은 공카에서 교환을 한 물품이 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준등기로 교환을 했고 1,000원 진납해 주셨습니다. 뜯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저는 발주를 금요일에 해가지고 내일이나 모레 도착할 것 같은데 먼저 보내주셨습니다. 잠시만 이거 편지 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물품이 있었고 편지에는 제작 포카를 모으는 게 취미여서 또 발주하면 연락 달라고 써져 있었습니다. 그러면 발주 물품, 아니 교환 물품 열어보도록 할게요. 교환 물품은 떡메 20장이었습니다. 저는 제작 포카 4종류 3장씩이었고 일단 이건 덤인 것 같은데 예린 이런 이게 포토카드인가? 이런 게 이렇게 있었고 이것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소원이랑 은하 스티커 자른 것 같고 이거는 아마 제작 떡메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예쁜 떡메 보내주셨습니다. 20장은 좀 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발주한 게 오면은 교환을 많이 할 거라서 교환 후기 더 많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교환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